안녕하세요. 일일일산 등산개미입니다. 백대 명산 방장산 정상인데요. 올라올 때는 곰탕이어서 view가 거의 없었는데 좀 날이 개이면서 주변의 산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방장산은 내장산 옆에 붙어있는 산으로 장성갈재의 높이가 한 삼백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정상까지 한 사백오십 미터만 올리면 돼서 굉장히 쉽게 생각하고 갔어요. 근데 가보면 여기가 왜 예전에 도적떼가 들끓었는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울창한 나무보다 조릿대가 엄청 많아서 정말 거기에 숨어 있으면 못 찾겠더라고요. <laughs> 올라가면서 조릿대 사이사이를 헤치고 가는, 원시림을 헤치고 가는 느낌과 또 다른 그런 느낌의 산이었고요. 정상 view가 오늘은 날씨가 별로 안 좋아서 완전 멋있진 않았지만 굉장히 주변의 산들이 멋있게 보이는 역시 백대 명산이다 라는 걸 느낄 수 있는 산이었습니다. 장성군 갈재, 장성 갈재에 내렸고요. 길을 건너서 저기 지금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는데 여기가 쓰리봉으로 올라가는 입구입니다. 사람들이 다 몰라서 처음에 헤매더라고요. 조금 올라가다 보면 오른쪽으로 쓰리봉 일 점 팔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아, 여기도 초반 경사가 어, 숨 가쁘고 좋네요. 저 뒤쪽에 내장산이 보입니다. 내장산 바로 옆이네요. 길이 흐렸다가 진해졌다가, 여기도 많이 다니는 길이 아니어서 길이 좀 흐렸다 진해졌다 하네요. 트랭글로 방향성을 보고 가고 있습니다. 등산로에 이제 제대로 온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난번에 팔공산도 그렇고 왜 이렇게 이정표가 정확하지 않냐, 없냐 막 이렇게 얘기하던데, 이런데 뭐 사람들이 많이 오지도 않으니까 이정표가 많지도 않고요. 또 이정표를 또 망가뜨리는 사람도 있어서 트랭글이나 랭글러 같은 어플을 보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또 길도 또 이렇게 없어지네. 아, 이쪽이 경치가 좋을 것 같은데, 아이고, 지금 비가 조금 와서 안개가 너무 심합니다. 조릿대 숲이 장난 아닙니다. 이거 제주도에서나 이랬었는데 여기도 이러네. 아, 선등에서 올라가느라 거미줄도 엄청 많고, 어, 방장산 쉽게 생각하고 왔는데 이 거미줄 때문에 지금 한 오백 미터 대 올라왔거든요. 삼백 미터 대부터 시작했으니까 칠백사십 미터 정도까지만 가면 되니까. 어휴, 거미줄이 특이 이래서 꼭 필요해. 오, 거미줄. 그냥 이런 육산인데 한참 올라갔다가 또 한참 내려오네요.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꼭 이 풀이나 조릿대 이런 게 제주도에 이 오름 올라가는 데 같아요. 제주도의 오름들 보면 이런 식으로 길이 많이 돼 있는데 거기도 대부분 길이 다 희미해서 <laughs> 조심해서 가야 돼요. 쓰리봉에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와, 경사도 급하고 습하고 옆에 조릿대도 높고 이쪽으로 내려오는 건 진짜 비추. 미끄럽네요, 여기는. 제가 내려갈 때 공설운동장 쪽으로 갈 겁니다. 이제 암릉들이 나타난 걸 보니까 쓰리봉 근처에 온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진짜 좀 특이하네, 산이. 옆에 있는 내장산하고는 완전 다른데? 자, 쓰리봉에 다 왔습니다. 한 오십 분 정도 걸렸고요. 삼백, 한 칠백삼십사 미터. 아, 이 봉우리에 올라와도 오늘은 보이는 게 없네요. 자, 초라한 정상석을 뒤로 하고 방장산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와, 여기 계속 이런 식이네, 여기는. 오, 뚫어. 아쉽네요. 여기 좀 멋있어질 것 같은데. 안개가 빨리 개, 개어야 될 텐데. 너무 습하고 그래서 아주 그냥 옷이 다 젖었어요. 와, 여기는 막 원시 숲을 뚫고 나오면 이런 데가 있네. 와, 정상 부근에 이 암릉들은 멋있네요. 이런 길을 보통 산에서 길 잃었을 때 가는 길인데 <laughs> 여기는 그냥 길이 다 이러네요. 초행길로 앞에 선두로 가는 건 쉬운 일은 아닐 것 같네요, 여기는. 아, 여기 재밌네요. 경치는 둘째치고라도 길이 진짜 여기는 관리 안 된. <laughs> 돌도 미끄러워서 한번 미끄러졌는데 서두르면, 서두르거나 딴 생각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 물론 촬영은 좀 하면서 가는데 위험합니다. 아, 비도 오고 중간중간 가시나무도 있고 <laughs> 방장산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더니 여기가 연자봉인가 봅니다. 정상석도 없고요. <laughs> 아, 산이 정말 재미없는데요. <laughs> 봉수대가 백삼십 미터고 용추폭포가 이 킬로미터인데 아, 봉수대로 가야 됩니다. 용추폭포가 좋다고 하는데 오늘은 코스가 봉수대로 해서 방장산으로 가야 됩니다. 길은 계속 이었습니다. 자, 봉수대에 다 왔는데요. 이게 원래 전망이 좋은데 안 보이는 건지 <laughs> 알 수가 없네요. 칠백십오 미터고요. 이게 방, 방장산은 칠백 미터만 가면 돼. 여기는 문바이지라고 하는데 굳이 구분을 할 필요가 없는 게 다 똑같아서 <laughs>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방장산 정상에 왔습니다. 칠백사십삼 미터. 아, 정상석도 정말 정상목이네. 여기서 보이는 전망도, 아, 저쪽이 내장산인 것 같아. 이쪽은 지나온데 쓰리봉 있는데, 그리고 근처에 선운산도 원래 보여야 될 것 같은데. 자, 이제 좀 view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저희가 내장산이네. 아, 이런 길을 쭉 걸어왔는데 거의 곰탕에 수풀이 우거져서 하나도 안 보였어요. 이쪽은 장성 쪽이고요. 그리고 저 뒤에가 내장산 쪽, 그리고 빼죽한 데가 쓰리봉입니다. 자, 조금씩 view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역시 산 넘어 산이네요. 정상 바로 옆에 전망대가 있어요. 이쪽은 이제 내려가야 되는 쪽, 그리고 저 멀리 쪽으로 보면 선운산하고 부안이나 변산 쪽이 보여야 되는데 조금 흐려서 잘 안 보이네요. 아, 이쪽 전망대 쪽에서의 모습이 훨씬 좋네요. 물론 뭐 날이 개서 그런 것도 있고, 저쪽이 선운산인 것 같은데. 아, 역시 백대명산이 맞긴 합니다. <laughs> 이쪽은 그래도 길이 좀 이쁘네요. 억새봉 쪽으로 가는 가서 공설운동장으로 내려갈 건데, 아, 날이 좀 이제 개서 조망이 보이는데 좀 아쉽긴 하네요. 드디어 이정표가 나오네요. 패러글라이딩장 양고살재 쪽으로 가겠습니다.
바로 옆에 패러글라이딩 활공장까지 가는 임도가 있네요. <laughs> 기운 빠지네. <laughs> 자, 활공장까지 일단 가서 공설운동장까지 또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억새봉이고요. 육백삼십육 미터. 여기가 활공장이네요. 저는 예전에 활공장 그러면 전에 다른 산들을 갔을 때 뭐 유명산 근처도 있고 이천에도 있었는데 활을 만드는 공장인 줄 알았어요. <laughs> 와, 날이 이제 많이 갰네요. 근데 활공장이 이 패러글라이딩장인데 여기가 경치가 좋더라고 항상. 아, 여기까지는 원래 차로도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쪽이 고창, 저쪽이 어, 부안 쪽인 것 같아요. 변안, 변산반도 쪽? 그리고 이쪽이 안 보이지만 내장산 쪽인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본 경치 중에 <laughs> 그래도 제일 낫네요. 얘가 벽오봉이네. 또 육백사십 미터고요. 공설운동장까지는 사 킬로미터만 가면 됩니다. 가겠습니다. 아, 저기 운동장이 보이네요. 날라가지고 내려가고 싶다. 패러글라이딩 타고. <laughs> 아, 이렇게 임도하고 만나서 임도 쪽에 산악자전거 타는 분들이 많은가 보네. 네, 일로 가면 재밌겠다. 네. 그래도 우리는 등산로로. 아, 이게 자전거 길이네요. 등산로는 이쪽으로. 음. 우와, 자전거 저기 타고 가도 재밌겠네요. 아, 오늘은 힘든 산은 아닌데 진을 많이 뺀 것 같아요. 초반에 비도 오고, 그리고 초반에 막 그 아침에 그 숲길을 헤치고 가는데, 저는 이제 촬영을 하기 위해서 빨리빨리 가는데 어떤 분이 계속 뒤를 따라오는 거예요. 너무 바짝 붙어서. 그럼 내가 가서 촬영을 할 수가 없으니까 피해드렸어. 먼저 가라고. 좀 가다가 보면 이 새벽에 아침에 선등한다라는 게 거미나 벌레들이 앞에 엄청 많거든요. 그 사람들 가기 싫으니까 중간에 앉아서 쉬고 있더라고. <laughs> 또 내가 또 거미줄을 헤치고 막 가는데 또 바짝 따라붙어. 그래서 피해줬더니 또 얼마 가다 또 앉아서 전화하고 있어. 이 등산 매너의 가장 기본. 내가 막 가는데 앞 사람을 만났다.
어, 특별하게 속도 조절을 한 게 아니다. 그러면 내가 속도가 빠르니까 앞사람을 어, 제치고 가야 됩니다. 근데 내가 막 가는데 뒷사람이 갑자기 나타났다. 그럼 그 사람이 빠른 거니까 그 사람 먼저 보내줘야죠. 근데 막 보내주면 좀 앞에 쉬었다가 또 내 뒤 따라왔다가 또 다시 또 제, 제치고 앞으로 가고, 운전할 때도 이러면 기분이 나쁘잖아요. 등산도 기본적인 이 추월 매너 지켜줬으면 좋겠고요. 아침에 그런 숲길을 가는 거 쉽지 않아요. 거미랑 벌레들이 워낙 많아서 스틱으로 계속 치우고 가야 됩니다. 여기서 꺾어지네요. 공설운동장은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깜짝이야. 새가 앉아있어가지고. 아, 내려오는 길은 조금 지루하긴 하지만 완전 꽃길이라서 금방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근데 오면서 엠티비 자전거 도로가 진짜 잘 돼 있네요. 자전거 타는 분들한테 정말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이제 운동장에 다 왔고요. 네 시간 좀 안 걸렸고 이제 식당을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여기가 고창면옥 본점이라고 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갈비냉면에 갈비 좀 추가하고 공깃밥하고 같이 먹었는데요. 정말 가성비 좋고 맛있습니다. 와, 고창면옥 여기가 본점인데요. 정말 맛있고 정말 친절하고 좋습니다. 갈아 신을 신발 하나 가져갔는데요. 등산화가 젖었을 때는 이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일일 일산 등산개미였습니다.